자, 칠 번에 우리 뉴턴의 근사값 공식이 xn 플러스 일은 xn 빼기 f prime xn분의 fxn인데 지금 엑스 제로는 이분의 파이를 이용해서 엑스 원을 찾으라고 하니까 엑스 원은 엑스 제로 빼기 f prime 엑스 제로분의 에프엑스 제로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엑스 제로가 지금 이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파이 빼기 그리고 f prime은 얘를 미분해서 써놓는 거니까 일 빼기 코사인 x분의 x 사인 x, 여기 x 자리에다가 지금 이분의 파이를 대입을 하라는 거야. 그러면 이분의 파이 빼기 코사인은 빵이고 사인은 일이니까 음, 이분의 파이 빼기 일이 되겠지. 정리해주면 일. 그래서 칠 번의 정답은 이 번.